안녕하세요. 삼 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입니다. 이번 시즌 여자배구 신인 선수 중에 도로공사의 이윤정과 함께 가장 눈에 띄는 선수는 바로 흥국생명 배구단의 정윤주 선수입니다. 정윤주 선수는 대구여고를 얼마 전에 졸업한 신인 선수로 이천이십일 년 드래프트에서 이 라운드 삼 순위로 프로에 진출하였습니다. 사실 저는 정윤주는 최소 일 라운드 삼 순위 내에 선발될 가능성이 있고 내심 일 순위까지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구월 드래프트에 관해서 블로그에 글을 적은 적이 있습니다. 당시 제목에 선수들의 이름을 나열했는데 순서를 지금 다시 보니 정윤주를 가장 먼저 적었고 그 다음으로 이현지, 박은서, 박사랑 순이었습니다. 하지만 페퍼저축은행 배구단의 김형실 감독은 큰 실수를 범하면서 일 라운드 육 순위까지 선발하면서 정윤주의 이름을 건너뛰었습니다. 그리고 인삼공사와 현대건설, 도로공사를 거쳐서 흥국생명까지 기회가 와서 박미희 감독도 놀란 듯이 정윤주를 지명하였습니다. 일 라운드 일 순위까지 예상되었던 정윤주가 이렇게 밀린 이유는 결국 신장에서 오는 핸디캡이었습니다. 하지만 프로의 세계에서는 보란듯이 동기들 중에서 가장 빛난 신인 시절을 보내고 있는 건 바로 흥국생명의 정윤주입니다. 하지만 신인상은 중고 신인인 도로공사의 세터 이윤정과 경쟁을 해야 하는데 팀 순위의 핸디캡은 있지만 순수 신인이라는 장점은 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가봐야 할 듯합니다. 그래서인지 최근 박미희 감독은 정윤주를 많은 시간 경기에 뛰게 하면서 신인상을 밀어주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정윤주 선수는 지금까지 서른두 경기에 출전하여 백구십 득점을 올리면서 공격 성공률은 삼십육 점 칠 퍼센트로 신인 중에서는 가장 특출납니다. 공격력에서는 따라올 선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리시브인데 리시브 효율이 십오 점 오일 퍼센트로 상당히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즌 인삼공사의 이선우는 십칠 경기에 출전하여 사십일 득점으로 신인상을 받았다는 것을 볼 때 정윤주의 스탯은 엄청납니다. 물론 신인왕 출신이었던 이재영이나 이소영은 신인 때부터 공격과 리시브에서 이미 완성형 선수였다는 점에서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 강소휘의 신인 시절보다는 훨씬 잘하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윤주가 신인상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김연경 선수가 다음 시즌 국내 복귀를 하게 된다면 흥국생명에서 뛸 가능성이 많은데 정윤주와 함께 뛰는 모습을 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정윤주 선수는 김연경에게 엄청난 배움을 받게 되면서 더 많은 성장을 이뤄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김연경 선수가 아직 해외 진출과 국내 복귀에 대한 결정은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정윤주 선수는 이재영이나 이소영과 비슷한 신장의 탄력까지 비슷한 느낌을 주고 있는 레프트입니다. 하지만 그들에 비해서 리시브가 문제인데 만약 리시브까지 좋아진다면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은 모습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삼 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